겨울코트 예쁘게 입는 법 1. 울케시미어 코트 슬랙스 일자 세미 와이드 스커트 H라인 미디 포인트 하의는 깔끔하게 과한 캐주얼은 안 돼요. 2. 무스탕 퍼 코트 슬림 데님 레더 스커트 미니 스커트 롱 부츠 포인트 상의 볼륨 아, 하의는 슬림 아, 3. 패딩 퀼팅 코트 조거 팬츠 세미 와이드 데님 니트 스커트 포인트 롱 패딩 앤 슬림 팬츠. 4. 코트 길이별 공식. 쇼 코트 와이드 팬츠 플레어 스커트. 미디 코트 일자 슬랙스 미디 스커트. 롱 코트 슬림 슬랙스 스트레이트 데님. 5. 컬러 매치 공식. 블랙 차콜 아이보리 그레이. 베이지 브라운 크림 브라운 톤. 컬러 코트 블랙 아이보리 데님. 6. 디자인 포인트. 버블 코트 슬랙스, 벨트 코트 슬림 스커트, 오버핏 미니 오슬림 팬츠. 코트는 디자인보다 맥지가 80%에요. 코트는 그대로 하이만 바꿔도 분위기 달라져요.